또 있네. 산양 또 있습니다. 산양 또 있어. 산양 또 있어. 산양 지나가는 거 봤어요? 두 마리째 산양. 한반도 호랑이 아니야 이거? 봐봐. 발자국 이렇게 큰데 여기 이제 고라니인지 산양인지 딱 이렇게 도망간 자국이 있잖아. 여러분, 작년에 꽝친 비수구미 마을 약속드린 대로 다시 왔습니다. 오늘은 꼭 잡도록 빨리 배터로 내려가겠습니다. Let's go! 자, 비수구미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여기 작년에 들어왔기 때문에 바닥 상황은 어떤지 알아요. 그렇지만 구간이 짧은 여기 선착장 구간 빨리 해보고 상류로 가보겠습니다. 없네요. 배스가 이런 데 없으면 도대체 어딨죠? 배스가 이런 데 없으면 도대체 어딨어? 야, 거기 나면 거긴 가지마. 그렇지. 빠져나와서 쭉 들어가, 물속으로. 없네. 손도 시렵고, 씨. 없네. 진짜 없네. 야, 없어요. 없네. 가운데다 그냥 던져봅시다. 가운데다가.
없어요. 와, 진짜 없어. 이런 데 있어야 되는데. 이런 데 붙어 있어야 되는데. 빠르게 반응할 때 물어주는 애가 있고 천천히 반응할 때 물어주는 애가 있고 그래가지고 치어들이 뭔지 모르겠는데 되게 많아요. 근데 안 먹어. 먹는 애들이 없어. 그 넓적바위가 여기 딱 있거든요. 이거 지나올 때 딱 그런 데서 물어줘야 되는데 안 물어줘. 워낙 넓으니까 먹이 활동이 할 때가 너무 많아서 그런 수도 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 벌써 누가 하나 들어왔어요. 옆에 차 대고 있어요. 저분들은 아마 거기 비수구미 마을 가려고 들어오신 것 같아요. 배 부르겠지 이제. 배를 불러서 들어가거든요 보통. 여기서 배가 뭐 8만원이래나 15만원이래나 뭐 부르는 게 값이라 그러던데 모르겠습니다. 애들이 활성도가 완전히, 이거 봐. 치어는 진짜 많은데 씨, 너무 큰가 무거가 원텐 사이즈가 없어. 여기는 아닌 것 같아요. 여기는 베이트 피시가 너무 진짜 많고 한가로워. 비수구미 마을은 꽝이에요. 못 잡겠어. 지난주에 꽝 쳤던 포인트.
안 무네. 안 물어. 여기 박무석 프로가 한번 촬영하러 왔던 뭐 폐빠진지 뭔지 그런데 여기 없을 것 같아요. 분명히 shallow 쪽에 알짜리 트느라고 들어와 있을 텐데. 안 물어. 피딩 시간 끝났어. 피딩 시간 끝났어. 여기 밤새도록 나와요, 여기?
예.
밤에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밤에 잘 나옵니다, 여기.
정말로? 내 진짜 집에 안 가. 아니, 근데 바람은 언제 멈춰?
아, 오늘 바람 계속 분답니다.
근데 이게 바람이 좀 불어줘야지 계속 하는 말.
경계심이 더 없어진다고 해가지고.
가자! 믿음에 더 올린 거 너도 하자!
<laughs>
힘을 내!
승우야, 얼마 전에 나의 모습을 보는 거야. <laughs> 처음에 더블링 아무것도 안 나와가지고 더블링
아, 진짜. 내 현지인들 사이에 진짜 내 낚시가 더 안 되는 것 같아, 이거.
아, 이게 내가 잡았을 때 해야지. 아, 더블링 거지.
아, 맞다.
그리고 여기가 좀 고기 굽는 자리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승우한테 알려줬더니 거기서 지금 각오만 하고 있는 겁니다. 아, 내 포인트 망을 막.
빨리 먹어야 돼.
아, 여기.
어제 솔직히 나오고 오늘 진짜.
잠깐만, 시즌 3호야?
저요?
지금 2호야? 아, 안 되는데? 이렇게 내가 지면 안 되는데?
굉장히 많이
아, 시즌 2호가.
그러고 보니까 나는 화천에서 한 마리도 못 잡으니까 난 랭킹에 들어가지도 못해.
여기 잘 나옵니다, 근데.
자꾸 꼬시지 마. 나 진짜 집에 안 가는, 왔다.
아, 거기도 포인트 잡네. 나이스.
아, 씨, 이게 뭐야? 나는 왜 이런 게 와? 아, 나, 씨. 아, 나,
공기, 공기.
아, 명꽝, 씨. 야, 2주 만에 명꽝. 와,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나 이게 제 거야, 이거. 랭킹 껴놔야지, 내. <laughs>
설마 쟤는 빨리 방생해야 빨리 보자.
찍혔어, 그래도. 아, 나 진짜 환장하겠다. 난 이런 건 안 잡혀. 그래도 스파툴라로 잡았어. <laughs> 자, 현지인 잡은 것만 구경시켜드릴게.
다른 색깔.
이거 몇이야?
이 색깔이 잘 나오는 거.
5자 되겠는데 왜?
진짜 돼요.
그지?
런커예요.
런커지?
네.
그러니까 요거 같은 거?
와, 더블링거가 보네. 아.
화천 4월 26일 1도 비수구미까지 아직도 50분을 더 가야 됩니다.